응. 좀 더 위로 올려. 더 올려, 더 올려. 괜찮아. 자, 땅 가볍게. 이거는 잘못 들어가는 거다.
들어갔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?
응?
<laughs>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였어요?
근데 또 뭘 칠 거야? 나도 이제 저거 비껴치기. 회전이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일 단계로. 응. 가까이 가. 되도록. 그리고 두껍지 않고 얇게, 어, 쟤를 눌러. 이게 누른 게 아니라 때린 거야. 어? 저기서 탕 튕겨. 회전이 안 먹어. 누르, 누르지를 못하는 거지. 어? 누른 건 말 그대로 모든 공을 지금처럼 통 때리지 말고 얘를 꼭 누르라고. 자, 눌러봐. 이거, 이거 회전 많이 주고 눌러봐.
회전 많이 줘요?
응?
회전 많이 줘요?
응, 응. 많이 줘야지. 지금 가고. 응. 자. 얘를 맞춰. 어떻게 하지 말고 얘만 그냥 맞춰. 키스, 키스 났다. 응? 응.
이것도 못 눌렀나?
어, 키스 났어, 키스.
키스 났어요?
응. 어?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얘를 그냥 맞춰. 회전 많이 주고. 어, 이 여기에서 맞고 회전 줄 생각도 하지 말고 다이렉트로 얘만 맞춰. 힘 다 빼고. 얇어.
키스가 안 했어. 알바.
어. 키스 두께 너무 얇으면 다 키스니까. 뒤에 힘 다 빼고. 음. 좀 두꺼워도 되니까. 자, 회전 많이 주고. 자, 얘를 눌러. 이런 식으로.
눌렀다.
음. 왜냐면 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. 이렇게 톡 이건 안 돼.
소리가 좋은 거예요.
어? 다시 초구.
어? 아까 너무 두꺼웠어. 어? 딱 치고 그 동작 그대로 정지 모션, 정지 모드. 편하게. 힘 하나도 들이지 말고 쳐. 반만 맞춰. 어. 아주 편하게. 힘도 쓰지 마. 자, 어때? 저렇게 세게 치지 않아도 이 공을 칠 수 있는 거야. 어? 선수들도 세게 치잖아. 방수 때문에. 근데 세게 치지 않고도 지금 이 공을 맞추잖아. 어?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, 맞추고 난 다음에 공이 많이 안 움직이니까 어디로 뭐 이상한 데로 안 가고 어디쯤 올, 오는 곳까지 알 수 있는 거야. 어? 그러니까 굳이 세게 칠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. 어? 물론 저게 잘못되는 건 아니지만은, 자, 이제 옆돌리기 쳐봐.
노란 거요?
응.
직접. 직접 봐야 되죠.
직접 봐야지. 이건 양방이 아니니까. 요 정도까지는 양방으로 갈 수 있어. 앞에나 뒤라. 이건 앞뒤가 없어. 그러니까 직접. 직접 보고 싶으면 직접 보고, 직접이 여의치 않으면 뒤로 봐도 상관은 없어. 근데 직접은 키스도 없고 제일 좋지. 어? 거기서 왜 봐요? 여기서 봐야지. 거, 여기서는 필요가 없어. 뭐 어디 맞추려고? 그게 아니고, 어, 일단 이거를 얇게 칠 거야. 어? 왜? 얇게 치면 너무 얇게는 아니지만 얇게 쳐서 그럼 여기 맞잖아.
네.
회전 얼마나 필요하지? 많이 필요한가 적게 필요한가만 보는 거야. 어? 이거 회전을 많이 줄 거면 얇게 쳐. 그냥 그렇게 쳐도 되네 지금. 회전 많이 주고 얇게 쳐봐. 큐가 약간 돌아가거든? 지금 이쪽으로. 어?
왼쪽으로요?
어, 그 뒤에 힘이 더 안 빠졌어. 그러니까 더 여유 있게 이거 공을 치려고 그래. 그러지 말고 그냥 자, 엎드려봐. 자, 이게 됐지?
네.
그러면 얘도 어떻게 할 생각하지 말고, 어? 편하게 여기를 보고 여기를 봐. 엎드렸으니까. 자, 여기 그냥 편하게 던져. 아무것도 하지 말고 던져. 두 코로 치지 말고 쓰리 코로 치라고. 이것도 지금 큐가 돌아가서 직접 맞는 거야. 역, 역회전이 먹어서. 어? 그럼 역회전이 지금 있다는 거야. 섞여 있다는 거야. 어? 그래서 빨리 쳐, 빨리 하지 말고 두께는 잘 재야지. 두께 재봐. 엎드려서.
시작.
음. 이런 타격감을 가지면 좋다는 거지. 어. 왜?
음.
선수들도 불안하니까 빵 치는 거를. 그럼 나, 내가 짧게 치는 것도 그리 어렵지 않, 않, 않을 수 있다는 거지. 비껴치기. 회전 많이 필요하니까 삼 단계로 너무 얇으면 키스가 있으니까 그 얇은 두께만 살짝 피해서, 그리고 저 완쿠션에서 여기서 회전을 먹, 먹길 바라지 마요.
네.
여기서 여긴 잊어버려. 그냥 얘만 내 큐로 그대로 맞춰. 얇은 키스만 안 날 정도로, 아주 얇지만 않을 정도로. 어, 어 얘를, 얘를 더 길게 잡아야지.
얇게.
더 길게, 엄청 길게. 회전 끄트머리 줘. 끄트머리 주고 기분 좋게 위.
기분 좋게 맞추면.